요한계시록 십오 장 칠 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한기총 소속 교단 장로교회 교리. 목이 넓고 얇아서 빨리 부을 수 있는 그릇. 유리병, 약병과 같은 형태의 육적인 병, 전 우주의 실제적 대재앙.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의 교리, 진리의 말씀을 담은 사람의 마음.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천지 예수교 강사 김동혁입니다. 이 시간 계시록 십오 장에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에 대해 한기총의 거짓 주장과 새천지의 바른 증거를 알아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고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옵니다. 이때 네 생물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었다고 하였는데, 과연 이 일곱 천사가 받은 금 대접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를 알아보기 전에 한기총 소속 장로교단 목사님들과 극동방송에서 요한계시록을 강의한 목사님은 이 금대접을 무엇이라고 주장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한기총 소속 장로교단 목사님께서는 이 금대접을 목이 넓고 얇아서 빨리 부을 수 있는 그릇이라 말하시고, 또 씨비에스 인기 강사라 불린 한 목사님은 이 금대접을 유리병, 약병과 같다며 육적인 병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목사님은 목이 높고 얇은 그릇으로, 한 분은 유리병, 약병으로 주장하니 도대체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할까요? 그리고 한기총 소속 목사님의 주장대로 금대접이 육적인 것이라면 천사는 영인이 보이지 않고 금대접만 공중에 떠다니면서 쏟게 된다는 말입니까?
성도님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본문의 내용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대접에 담았다고 했는데 형체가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육적인 그릇에 어떻게 담을 수 있겠습니까? 과연 이런 육적인 그릇이 있을까요? 그리고 대접에 대한 의미보다는 쏟는다는 의미가 중요하다면서 대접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대접의 심판으로 전 우주의 실제적 대재앙이 온다고 말하셨는데요. 시편 백사십오 편 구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신다 하셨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모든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며 만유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전 우주에 재앙을 내리시는 것을 원하실까요? 위 내용을 살펴봐도 대접을 육적인 그릇이다, 대접의 재앙이 전 우주적인 재앙이라고 주장하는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의 주장은 계시록의 말씀을 가감하는 행위요, 계시록이 이루어지는 사건 현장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문자에만 매여 거짓으로 꾸며낸 자의적인 해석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천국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예언이 성취되는 계시때가 되어 이 비밀을 밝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시록 성취 때 이루어진 사건의 현장에서 직접 보고 들은 신천지 약속한 목자의 성경적 바른 증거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가 담겨있는 금 대접에 대한 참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진노는 육적인 그릇에 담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짐승에게 담을 수 있겠습니까? 말을 들을 수도 할 수도 없는 짐승에게 어떻게 진노를 담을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진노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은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아셔야 하겠습니다. 그들의 실체는 바로 계시록 십삼 장의 짐승과 우상과 이름의 수를 이기고 나와 유리바닷가에 모인 계시록 십오 장의 이긴 자들이 되겠습니다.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대접의 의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접이라는 것은 그릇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육적인 그릇은 육적인 양식을 담는 도구이듯이 영적인 그릇은 영적인 양식, 곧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 말씀을 담는 사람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택하여 나의 그릇이라 하셨고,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 이하 이십사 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그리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릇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이렇듯 영적인 그릇은 진리의 말씀을 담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본문에 나오는 금 대접을 육적인 그릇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영적인 참뜻을 알지 못하는 자의적이고 문자적인 해석이며 거짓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대접에 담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진노는 무엇일까요? 진노라는 것은 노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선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 듣고 즐겨 아니하니 하나님의 분노가 예레미야에게 가득하여 그 분노의 말씀을 패역한 선민들에게 쏟아부어 심판한다 하였습니다. 또한 구약 선지자의 약속대로 초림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셨지만 예루살렘은 이미 서기관 바리새인들에 의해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한 사단의 나라가 돼버렸고, 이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을 쏟아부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패역한 선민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을 담아 패역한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제 계시록 십오 장에 나오는 금 대접에 대하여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신약의 예언을 종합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약속이 성취될 때는 예수님 초림 때 세례 요한의 길 예비 등불 역사와 같이 주 재림의 사건의 시작을 알리는 길을 예비하는 일곱 금촛대 장막 성전이 출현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택하여 언약한 일곱 사자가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저버리고 배도의 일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일곱 금촛대 장막에 멸망자 용의 무리인 사단 니골라당이 올라와서 우상의 제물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먹게 하고 이방신과 행음하게 하였습니다. 이 사건을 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바다에서 나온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 곧 멸망자인 용의 무리들이 하늘 장막에 들어와서 장막의 성도들과 싸워서 이기고 성도들로 하여금 우상에게 경배하게 하고 이마와 손에 육백육십육 표를 하는 사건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일곱 금촛대 장막의 목자와 성도들은 전부 이방에게 속하여 마흔두 달 기간 동안 멸망을 받게 됩니다. 이때 계시록 십이 장에 만국을 다스릴 남자아이와 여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로 장막 성전에 들어온 용의 무리인 거짓 목자들과 싸워서 이기게 되고, 그 이기고 벗어난 자들로 본문 계시록 십오 장의 증거장막 성전이 열리게 됩니다.
이 증거장막 성전에서 일곱 천사가 네 생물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금 대접을 받아 계시록 십육 장에 땅과 바다 곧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가 되어버린 배도한 선민과 선민을 멸망시킨 짐승 같은 거짓 목자들에게 쏟아 심판하게 됩니다. 정리하면 사건의 때는 주 재림 계시록 성취 때로 사건 현장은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대접을 준 자는 네 생물이며 대접을 쏟는 이는 증거장막 성전에서 나온 일곱 천사들이요, 금대접은 배도한 선민과 멸망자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일곱 천사가 들어 역사하는 일곱 사병자, 즉 계시록 십삼 장에 하늘장막에 침노한 짐승의 무리를 증거하는 말로 싸워서 이긴 불변의 이긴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계시록 십오 장에 증거장막 성전에서 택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왜 증거장막 성전에 있는 사람들을 대접으로 삼았을까요? 이는 배도와 멸망의 사건의 현장, 곧 계시록 십삼 장에 장막 성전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들을 직접 목격한 자들이기 때문이며, 또 하나의 이유는 이들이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대접을 누구에게 쏟게 될까요? 그들은 계시록 십육 장에 짐승의 표를 받고 경배한 배도자와 멸망자 짐승입니다. 심판하는 이유는 배도자에게 회개의 편지를 보냈으나 회개하지 않고 멸망자들과 하나 되었기 때문이니 그들과 함께 멸망자들을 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접의 재앙은 우주적 대재앙이 아닌 배도한 장막과 그곳을 삼킨 짐승과 그 보좌에 쏟아지는 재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의 증거로 보아 계시록 십오 장의 금 대접을 육적인 그릇이다, 전우주적 대재앙이라고 가르치는 한기총 소속 장로교단 목사님들의 주장과 종교방송국에서 강의하신 목사님들의 주장은 자의적인 해석이요 거짓 주장이며, 이는 성도들의 영혼을 죽이는 선악과요 마귀의 씨인 가라지요 음행의 포도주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 마귀의 목자는 거짓말한다고 합니다. 거짓말하는 이유는 그 속에 마귀의 영이 들어가 그 입을 통해서 거짓말을 하도록 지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거짓말은 마귀의 씨요, 그 씨로 나게 되면 마귀의 자식이 되어 그 결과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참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너희의 듣는 말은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하신 것처럼 오늘날 새천지에 약속한 목자도 계시록 십 장에서 계시 말씀을 받아 인류 최고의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이요, 예수님께서 교회들을 위해 보내신 약속한 사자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신약의 약속을 이루셨고 약속한 목자는 그 이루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약속한 것이 없이 구원이 있겠습니까? 기록된 바 하나님과 천국과 예수님은 이긴 자와 함께 하시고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약속한 것은 이긴 자가 받았으니 그가 바로 약속한 목자입니다. 오늘날 신천지 약속한 목자를 만나 진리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은 입맞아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은 하늘에서 쫓겨나는 자들도 있고 배도자들을 멸망시키고 지옥으로 들어가는 자도 있으며 하늘나라를 얻는 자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말하는 누구입니까? 이때 믿음과 선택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씨로 난 자라면 믿을 겁니다. 오늘날은 신약대로 지구촌에서 사단의 역사가 끝이 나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약속한 목자는 이 일을 교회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인류 육천 년 역사 중 오늘날이 인류에게 가장 소중하고도 위험한 시대입니다. 깨달은 자에게는 영생과 천국이 있고 깨닫지 못한 자에게는 영벌과 지옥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디를 택하실 겁니까? 어디로 가실 겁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성도님들, 말씀 안으로 들어가 때와 자기 자신을 분별하여 깨달아 구원에 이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